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중국 TCL 반도체 사업 철수, 한국 인력 데려와도 소용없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TCL이 이천이십일 년 팹리스 기업을 만듭니다. 이천이십일 년 팹리스 기업을, 기업을 만들었는데 결국 어, 중국의 팹리스 기업들이 하나 둘씩 줄줄이 사라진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 의의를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TCL이 반도체 사업에서 철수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호기롭게 반도체 사업에 진출했던 중국 대형 아이티 기업들이 어, 지금 특히 팹리스 기업을 중심으로 선전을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줄줄이 포기를 선언을 하는 것이죠. 중국의 TCL이 반도체 사업을 포기를 선언을 하고 특히 어, 스마트폰 기업인 오포, 그리고 메이주, 지리그룹의 합작사에 이은 반도체 사업 철수가 지금 줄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보면 미국의 반도체 제재가 중국 반도체 성장이 녹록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중국 TCL 반도체 사업 철수, 한국 인력 데려와도 소용이 없어입니다. 중국의 TCL이, TCL은 지금 티비 전문 업체이죠. 어, 가전제품과 티비 전문 업체인데 이 TCL이 반도체 사업을 철수합니다. 디차이징은 이십이일 어, TCL이 반도체 자회사인 무어실리콘을 해산을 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 TCL은 이 회사를 위해 삼백억 원 넘게 이미 출자를 한 상황이죠. 이십일일 전 직원을 대상으로 해산을 선언을 했고 소프트웨어 및 개발진뿐만 아니라 행정직원 역시 모두 해고하고 보상안까지 제시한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것은 행정직원까지 이 해고를 했다라는 것은 이 업체를 완전히 소멸시키는 이러한 일을 보여주는 것이죠. 직원들은 이미 소지품을 챙겨 회사를 떠난 상황입니다. 공식 홈페이지도 이미 폐쇄된 상황이죠. 그러면 이번에 해체된 무어반도체는 어떤 회사일까요? 설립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광저우에서 설립을 했고 자본금은 일억 팔천만 위안, 한국 돈으로 약 삼백이십칠억 원가량 준비, 자본금을 준비를 했습니다. 주력 업종은 반도체 칩 설계, 제작, 어, 개발, 제작, 판매 에이에스, 그리고 칩 소프트웨어 설계, 개발, 판매 서비스까지 하는 업체입니다. 특히 TCL을 중심으로 한 반도체의 설립, 그래서 반도체 설, 아, 반도체 자회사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TCL의 자회사이고 TCL은 가전 및 디스플레이 사업이 주력인 업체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한 스마트 연결, AI 이미지 처리, 그리고 디스플레이 기술 및 감지칩 설계에 중점을 했는데 결국 물거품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면 이번 무오실리콘의 해산의 원인은 어떻게 된 것일까요? 신주신이라는 중국 반도체 언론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인건비 원가가 높았다. 한국, 대만 등지에서 백만 위안, 약 일억 팔천백구십만 원 이상의 연봉을 주면서 많은 엔지니어를 모았지만 인건비가 너무 높은 것에 반해 상품의 성과를 높, 좋지 않았다. 겨우 이 년밖에 어, 지나지 않는 회사에서 이런 말을 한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면피용이라는 거죠. 어, 반도체 하나를 설계하는 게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 지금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은 미래, 향후 미래에 대해서 어떤, 어, 빛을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자회사인 모신반도체도 해산을 했는데요. 무어실리콘을 설립하던 해 구월인 이 무어실리콘이 삼월 달에 만들어졌고 구월 달에 자회사를 하나 더 만듭니다. 팹리스 자회사인데 AI 칩 모신 반도체도 어, 상하이에 설립했지만 이번에 함께 해산을 합니다. 그래서 어, TCL은 반도체 자회사가 이제 더 이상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모신 반도체 역시 스마트 연결, AI 음성 대화, AI 영상 대화, AI 이미지 처리 등 반도체 칩 설계가 주력이었는데 지금 이것을 포기를 한 것입니다. 특히 어, 티비 부분과 같은 경우, 스마트폰 부분과 같은 경우는 이 요즘 어, 모든 백색 가전 쪽이 이제 AI 칩이 내장되어 있는 상황으로 들어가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반도체 칩이 반드시 필요한데 이제 외부 칩을 사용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바로 이 부분이죠. 중국 팹리스들의 잇따른 해산입니다. 디차이징이라는 중국 반도체 언론은 올해 칩 산업의 시장과 투자 환경이 큰 변화를 겪었으며 낙관적이지 않다라고 말을 합니다. 팔월에 싱진 메이주 사업이 철수를 하고 이는 지리차 그룹의 투자로 설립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면서 지리차에서도 지금 현재 반도체 자회사를 어, 완전 철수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고요. 이는 자동차, 엑스알, 스마트폰용 반도체 개발이 주력이었었는데 이것을 완전히 포기하고 외주 영역으로 지금 돌아갑니다. 그리고 오월에 적후 사업 철수. 이 적후라는 회사는 오포의 팹리스 자회사인데 오포도 어, 중국의 최대 어, 지금 스마트폰 업체로 불리고 있죠. 업체 중에 하나로 불리고 있는데 이 회사에서도 사업을 철수할 만큼 어렵다. 어, 지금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죠. 자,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화웨이 그리고 어, 지금 화웨이 자회사로 불렸었던 회사 여기 빼놓고는 이제 더 이상 어, 지금 유니에스오씨 이런 회사들 빼놓고는 거의 어, 지금 중국의 팹리스 업체들 이전에 있던 회사들 빼놓고는 점점 더 하나하나 어, 포기를 하는 상황입니다. 이는 가장 큰 영향을 미쳤던 게 작년도에 발표되었던 미국의 반도체 제재. 이 미국의 반도체 제재 때문에 더 이상 반도체 설계 자체가 어려웁니다. 지금 어떤 현상까지 발았냐면 어, 지에이에이, Gate All Around로 사용하고 있는 자동, 자동 설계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제한을 걸어버렸죠. 이, 이는 향후 삼 나노 그리고 이 나노에서는 무조건 지에이에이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더 이상의 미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들이, 그들이 굳이 어, 반도체 팹리스를 이용을 하면서 어, 이 개발을 해봤자 만들어줄 회사도 없고 만들어줄 회사가 없기 때문에 그들이 더 이상 투자할 가치를 못 느낀다라는 거죠. 결국 이번에 모든 일들이 다 미국의 반도체 제재의 영향권 안에서 이 영향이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